엔켐 주주분들 안녕하세요. 지금 엔켐이 오랜 횡보세 끝에 드디어 강한 반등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주가의 위치가 과거 고정 구간에 위치해 있고 또 과거 고정 구간에서 윗꼬리를 달아줬다 보니 혹시나 또다시 조정세가 나오는 건 아닌지 아니면 여기서 더 추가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건지 걱정되실 텐데요. 여러분들 제가 먼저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엔켐은 세력들의 매집이 이미 한참 동안 진행됐기 때문에 앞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고 또 앞으로 진행될 눌림에 여러분들이 준비만 잘하신다면 정말 크게 수익을 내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제가 왜 엔켐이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지 또 조정이 나온다면 왜 기회로 생각하셔야 되는지 영상에서 모두 하나하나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데 일 초도 걸리지 않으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엔켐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던 중요한 이슈가 있었는데 바로 중국 최대 배터리 업체 씨에이티엘의 리튬 광산 채굴이 중단되면서 이로 인한 반사 수혜로 강한 급등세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참고로 씨에이티엘의 리튬 광산은 전세계 리튬 생산량의 약 삼 퍼센트를 차지하며 팔월 구일 채굴 허가 연장 불발로 세 개월간 채굴이 중단됩니다. 그런데 최근 리튬 시장은 공급 과잉으로 리튬 가격이 하락세를 보였으나 이번 씨에이티엘의 리튬 채굴 중단으로 공급 압력이 완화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주말 사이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톤당 팔만 위안까지 반등했고 만약 리튬 가격의 흐름이 유지된다면 원재료 가격과 연동되는 전해액 단가가 급상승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리튬의 가격이 올라가게 된다면 엔켐의 매출과 마진율 개선으로 인해 실적 또한 크게 개선되겠죠. 게다가 여기에 북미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 배터리 시장에서 중국산 소재 배제 기조가 강해지고 있고 또 엔켐이 중국계 전해액 업체보다 구조적으로 좋은 포지션을 점하고 있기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주들 중에서도 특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엔켐의 이런 상승은 과연 단기적 이슈일 뿐일까요? 사실 엔켐의 긍정적 모멘텀은 단기적 이벤트에 그치지 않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이에스에스와 엘에프피 배터리 수요가 급증하면서 엔켐은 이에스에스와 엘에프피 배터리의 최대 시장인 북미와 중국을 중심으로 전해 공급 프로젝트를 무려 십 건 이상이나 동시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북미에서는 아이알에이 법안 이후 중국산 소재를 배제하려는 정책이 뚜렷한데요. 특히 중국 업체들은 가격적인 경쟁력이 압도적으로 강하지만 정책 장벽과 공급망 리스크로 북미 진출이 제한됩니다. 그런데 반면 엔켐은 한국과 미국 생산 거점을 기반으로 공급 안정성과 정책 적합성을 모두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북미 시장 수요의 확대에 따라 직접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리튬 가격 반등과 글로벌 프로젝트 확대가 맞물리게 된다면 전해액 단가와 마진이 동반 상승하는 구조적 개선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당연히 엔켐의 실적 또한 개선되면서 주가 상승을 이끌 수 있겠죠. 그럼 단순히 원자재 가격 상승이 엔켐의 상승을 이끌고 있을까요? 물론 단기적으로 원자재 가격 효과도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지만 현재 엔켐은 기술 경쟁력 측면에서 중요한 진전을 이루고 있는데요. 최근 엔켐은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고전압 장수명 리튬이온 배터리용 신규 첨가제에 대한 첨단 기술과 제품 확인서를 획득했습니다. 이 첨가제는 고전압 환경에서도 전해질 분해를 억제하고 배터리 수명 열화를 최소화하며 금속 부식을 방지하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데, 여기서 가장 핵심은 에스이아이 즉 고체전해질 계면의 안정화라 볼 수 있고, 이는 리튬이온 배터리의 수명과 안전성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리고 첨가제 비중은 전해액 내 오 퍼센트 미만이지만 그 영향력은 배터리 전체 성능에 직결되기 때문에 이번 인증으로 공공조달 정책자금 지원 시 기술 우대를 받을 수 있고 또 글로벌 고객사들에게 기술 신뢰도를 입증할 수 있게 되면서 이제는 엔켐이 단순 소재 공급 업체를 뛰어넘으며 고부가 기술 침략형 소재 기업으로의 전환까지 가속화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 엔켐을 단기적 관점부터 장기적 관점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단기적으로는 리튬 가격 반등이 전해액 판매 단가와 마진 개선을 즉각적으로 견인할 것이며, 중기적으로는 북미 중국에서 진행 중인 다수의 글로벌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매출로 반영되며 이에스에스와 엘에프피 시장 내 입지가 강화될 겁니다. 또 장기적으로는 이번에 인증받은 고전압 장수명 첨가제 기술을 비롯한 고부가 전해액 포트폴리오 확대가 핵심인데, 특히 전기차와 이에스에스의 동반 성장은 엔켐의 전해액 첨가제 수요를 구조적으로 확대시키며 시장 점유율까지 크게 상승을 가능하게 할 겁니다. 그래서 엔켐은 단기 호재와 장기 기술 경쟁력을 동시에 갖춘 국내 핵심 이차전지 소재 기업으로 앞으로의 글로벌 시장에서의 잠재력까지 크게 갖춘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는 게 아닌 장기적인 안목으로 꾸준하게 끌고 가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도 정말 좋은 수익 낼 수 있게 언제 어떤 가격대에 매수해야 되는지, 또 얼만큼 상승했을 때 매도하고 얼마나 보유해야 되는지 누구나 알기 쉽게 가격적인 부분들을 정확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만 따라해 주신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요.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여기 있는 번호로 엔켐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종목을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것도 좋지만 요즘같이 좋은 장에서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혼자서도 손쉽게 수익을 낼 수 있게 매일 아침 십 분 투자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초가 검색기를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잠시 여기 제 화면을 보시면 제가 실제로 장전에 이 시초가 검색기를 사용해서 검색기에 나온 이월드를 약 이천만 원 정도 매수했고 단 이 분 만에 칠십만 원 가까이 수익을 내는 실제 모습입니다. 제 실제 계좌로 여러 번 검증하고 보여드리는 만큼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는 검색기이고 사용 방법도 정말 간단한데요. 먼저 수익 실현하는 모습부터 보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상단의 시간을 보시면 장 시작 후 이 분도 안 돼서 정확히 칠십삼만 원 정도 수익이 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실제 계좌도 정확히 칠십삼만 원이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나눔 시초가 급등 검색기에 대해 설명드리면 장 시작 직전 아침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이 검색기를 켜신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종목을 시장가로 미리 매수만 걸어두시면 정말 십 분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쉽고 간편한 검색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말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 혹은 빠르게 시드머니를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있는 번호로 검색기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나눔 검색기 자료집과 검색기 설정 방법이 담겨있는 영상의 링크까지 모두 발송해 보내드리겠습니다. 정말 제가 지금까지도 매일 아침 사용하는 검색기인 만큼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꾸준히 수익을 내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딱 한 종목으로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말씀드릴 건데요. 특히나 나는 손이 느려서 단타는 못하겠다, 혹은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대시세 종목이 도대체 뭔지 궁금하실 텐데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은 말 그대로 한번 상승을 하게 되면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급등하는 종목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 급등 유력한 종목을 말하는 건데 아무래도 큰 상승세를 보여주는 만큼 보통 일 년에 열 종목 정도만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엔 큰 폭등세를 보여주기 위해 세력들의 매집도 상당 기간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데요. 먼저 이해하기 쉽게 제가 최근에 보내드렸던 포바이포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세력들이 거의 일 년간 저점에서 강하게 매집한 모습들이 나왔었고 또 본격적인 폭등세가 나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개미를 털어내는 전형적인 대시세 종목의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움직임을 보자마자 사월 팔일 포바이포가 이전 고점 구간에 도달했을 때 이제는 과감하게 매수를 시도해야 하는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포바이포 받아가신 분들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실 수 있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또 한번 큰 수익 내실 수 있게 대시세 종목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보시면 이 종목은 제가 이전에 추천드렸던 포바이포와 차트도 비슷하며 상당 기간 매집이 이뤄졌고 또 거래량도 굉장히 심상치 않은 모습이죠. 게다가 개인들은 연일 매도하며 외국인과 기관들은 쓸어담고 있는데 수급도 전형적인 대시세 종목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시세 종목도 마지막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한 만큼 조만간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또 한번 가볍게 챙겨가실 수 있으실 텐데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지금 보시는 이 차트는 제가 지난번 공유드렸던 포바이포보다 거래량이 훨씬 더 많이 터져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오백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 최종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한 만큼 시간이 많이 남은 건 아니니까요. 나도 이번에 다섯 배 이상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대시세라고 세 글자 남겨주셔서 하루라도 빨리 큰 수익 한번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대시세 종목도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꼭 눌러주시고 이번에 정말 대시세 종목 받아가셔서 큰 수익 한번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